안에 들어간 것을 제외하고 그 힘 좋던 사람들, 그 잘난 사람들, 배우고 똑똑하고 가진 사람들 다 없어져. 나만 이 구원의 감격에 대한 나의 반응.
절망에 빠져있는 그 여인을 찾아오신 그 하나님이 또 여러분을 찾으십니다. 또 여러분을 붙잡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순종하여도, 그래서 우리가 또 잘못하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세우시죠.
여기에 모인 이유는 와서 훈련받고 무장하고 우리의 성령의 검을 벼리고 하나님의 방패를 다시 꿰매고 구멍난 우리의 평안의 복음의 신을 다시 꿰매고 다시 무장해가지고 나가기 위해서 나와서 예배하고 여기에 있는 것이지 여기에 머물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저 들풀도 하늘의 새도 하나님이 먹이신다.